묵상하심으로 새벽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아멘. 오늘 이 시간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우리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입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이 믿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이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이 굳게 서리라. 아멘. 오늘 읽을 하나님 말씀은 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페이지 수로는 구약성경 육백육십이 페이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 주어진 본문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과 마주서서 그의 손을 펴니라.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 그들의 행위를 삼가서 내가 네 앞에서 행한 것 같이 내 율법대로 행하기만 하면 내게로부터 나서 이스라엘 왕위에 앉을 사람이 내 앞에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사오니 이제 다윗을 위하여 그 허락하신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하나님이 참으로 사람과 함께 땅에 계시리이까? 보소서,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건축한 이 성전이오리이까. 우리 합독하겠습니다. 주의 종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이 이곳을 향하여 기도할 때에 주는 그 간구함을 들으시되 주께서 계신 곳 하늘에서 들으시고 들으시사 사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나누기 전에 금주의 암송 구절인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우리 한번 읽고 다 같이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읽겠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우리 이번에는 한번 암송해 보겠습니다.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삼 절 말씀. 아멘. 할렐루야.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솔로몬의 기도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이 제일 싫어하는 하시는 것이 바로 교만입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이 교만이냐? 불완전한 인간이 완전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지 않는 것이 교만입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이 교만입니다. 기도하지 않는 사람은 교만한 사람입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기도하지 않는 일에 대하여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말씀에 죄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기도하지 않은 것이 교만이요 죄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기를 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멀어져 있는 나를 경계하라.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 있는 나를 경계하라. 나도 모르게 마귀에게 쓰임받고 있는 나를 경계하라. 이 말씀이 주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나도 모르게 하나님과 멀어져 있고, 나도 모르게 교만해져 있고, 나도 모르게 마귀에게 쓰임받고 있는 나를 경계해야 합니다. 교만을 예방할 수 있는 유일한 예방책이 있으니 그것은 바로 기도입니다. 우리는 하루 받은 은혜로 하루를 살고 하루하는 기도로 하루를 살아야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이 과거의 은혜와 과거에 기도한 것을 가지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항구적인 것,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오직 영원한 것은 유일하신 하나님뿐이십니다. 그의 기록된 말씀만이 영원합니다. 자동차 배터리가 방전되면 자동차가 충전 전진할 수 없듯이 그 배터리를 충전해야만 전진할 수 있듯이 우리는 날마다 기도함으로 내 안에 내주하고 거주하고 계시는 성령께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그 은혜를 얻기 위하여 발버둥 쳐야 합니다. 오늘은 내가 기도의 자리에 있지만 내일은 죄악의 자리에 있을 수 있고, 오늘은 내가 은혜의 자리에 있지만 내일은 죄악의 자리에 있을 수 있는 한치 앞을 모르는 인생이기에 내 평생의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무릎 다 꿇고 깨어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날마다 부어주시는 폭포수와 같은 은혜로 살아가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본문 말씀은 성전 건축을 마친 솔로몬이 성전 낙성식을 앞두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봉헌 기도를 하는 내용입니다. 인생에 있어서 가장 위기의 순간은 힘들거나 환경적으로 어려울 때가 아닙니다. 모든 일이 일사천리로 진행되어 결과가 바로 눈앞에 보일 때입니다. 왜냐하면 승승장구할 때 교만하기 쉽기 때문입니다. 성전 건축을 마치고 가장 교만하기 쉬울 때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기도합니다. 본문 십삼 절 하반절입니다. 그가 그 위에 서서 이스라엘의 모든 회중 앞에서 무릎을 꿇고 하늘을 향해 손을 펴고, 솔로몬은 왕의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온 백성이 보는 앞에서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무릎을 꿇습니다.
무릎을 꿇었다라는 것은 솔로몬 자신은 하나님 앞에서 왕의 신분이 아닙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향해 무릎을 꿇은 솔로몬은 자신을 주의 종이라고 칭합니다. 본문 십사 절입니다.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천지의 주와 같은 신이 없나이다. 주께서는 온 마음으로 주의 앞에서 행하는 주의 종들에게 언약을 지키시고 은혜를 베푸시나이다. 아멘. 솔로몬이 왕의 신분을 내려놓고 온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자신은 하나님의 종이라는 것을 자처한 것은 바로 하나님 여호와만이 한 분 하나님이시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솔로몬은 유일신 사상을 가지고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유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사주팔자에 매여 살아갑니다. 자신들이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응답하지도 못할 신에게 절하고 빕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대상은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살아계셔 역사하시는 하나님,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솔로몬처럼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또 솔로몬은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기도합니다. 본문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에 말씀을 지키시되 말씀을 지키시옵소서, 말씀이 확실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느낌으로 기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된 언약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는 개인의 사사로운 감정이나 느낌으로 된 것이 아닙니다. 유일하신 하나님께서 자신을 계시하신 오직 성경을 기준으로 신앙생활하는 것입니다. 일점일획도 변함없이 다 이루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대인들은 문설주와 문방에 설치하는 쉐마 이스라엘, 토라의 말씀인 메주자와 기도할 때 이마와 팔꿈치에 착용하는 테필린에 새기는 문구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곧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믿음으로 구체적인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능치 못할 일이 뭐가 있겠습니까? 오늘 이 새벽에 유일하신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합시다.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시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당신의 기도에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솔로몬의 영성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솔로몬의 영성으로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말씀을 붙들고 기도합니다. 온전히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게 하시고 우리의 사사로운 육신의 정욕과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성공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반드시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미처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내게 보이리라 약속하셨사오니 오늘 이 새벽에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만세전에 택정하시고 섭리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를 우리에게 보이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를 행하시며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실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며 감사합니다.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